네.
자, 오십이 번. 몇 번? 오십이 번. 자, 요렇게 원이 있고, 맞아요? 여기가 X고, 여기가 Y죠. 근데 여기에 이렇게 태극 문양으로 반원이 들어가 있네. 여기 반원. 이렇게 반원이 들어가 있죠. 맞아요? 맞지? 이렇게. 음. 자, 여기가 일이고, 여긴 이야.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고, 여긴 마이너스 일에. 맞아요. Y는 A의 x 마이너스 일인 얘가 여기 있는 얘네들을 하고 몇 개의 점에서 만나래? 다섯 개의 점에서 만나래. 그럼 다섯 개의 점에서 만나게 하나 그어볼까? 이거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맞지? 그죠? 그럼 기준을 잡아야죠. 더, 더 여기 내려가도 되죠. 더 내려가도 되죠. 언제까지 내려가요? 언제까지? 이해해요? 맞죠? 그 다음에 언제, 여기, 자, 더 내, 이거 이제 이렇게 내려가 봐. 어디까지 갈 수 있어? 요때. 요 사이에 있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럼 다섯 개의 점에서 만나죠. 이해하죠? 그럼 얘는 A가 영이지. 기울기가 영이니까. 얘, 얘는 이제 또 어떻게 해? 얘, 얘, 얘는 뭐해? 이어야지. 너무, 너무 쉬워. 여기 일이죠? 여기가 이야. 여기 몇 도? 삼십 도.
삼십 도, 삼십이.
그럼 여기도 몇 도? 그럼 이렇게 내리면, 여기 삼십 도면 일 대 루트 삼 아니야? 그럼 이때 기울기 A는 얼마? 루트 삼분의 일이네. 이해하지? 그래서 A는 영보다는 크고 루트 삼분의 일보다는 작다, 이렇게 되는 거지. 이해하죠? 자, 그 다음에 오십삼 번. 자, 여기 원이 있어요. 자, 여기가 X고 여기가 Y죠. 맞죠? 아씨, Y가 떨어졌어? 이런 씨불. 살 좀 빠졌죠? 어? 민수야, 살 좀 빠진 것 같아?
네.
모르겠, 모르겠어? 어?
아니요?
솔직히 얘기해, 괜찮으니까.
아니요, 빠지셨어요.
세혁이보다 날씬하죠?
아, 그건 당연하죠.
<laughs> 애꿎은 세혁이. <laughs> 애꿎은 세혁이를 건드렸어. 자, 그 다음 보세요. 여기는 x제곱 더하기 y제곱은 이십오죠. 이십오. 이해하죠? 그 다음에 중심이 여기 오야. 일, 이, 삼. 아, 봤어? 그냥 이게 감 딱 잡고 일, 이, 삼, 삼 정확히 등분이 되죠. 되게 신기하죠? 중심이 삼 콤마 사죠. 삼 콤마 사는 요 위에 점이야? 맞아, 안 맞아? 중심이 삼 콤마 사야? 그리고 반지름이 사야. 반지름이. 반지름이 사. 아, 반지름이 사. 여기. 반지름이 사. 반지름이 사. 한 이쯤. 반지름이 사. 아, 어렵다, 어렵다, 어렵다. 한 이쯤. 그죠? 그래서 원을 그리면 이렇게.
아, 나 요즘 왜 이렇게 원을 못 그리지? 나 진짜 원의 신이었는데 시댕. 하긴 선생님 변태기가 좀 없어지긴 했어요. 이래. <laughs> 뭔 말인지 알아?
네?
옛날부터 뭐 원 잘 그리면 변태라며 애들이 그랬어.
네?
진짜요?
어, 애들이 원을 잘 그리면 변태래. 애들이 그런 거야. 그래서 지금 원을 못 그리니까 변태기가 없어졌다고. 옛날 잘 그렸었는데. 야, 웃자고 얘기하잖아. <laughs> 웃자고 시댕 것들아. 아니 왜 이렇게 심각해져? 이해했어요? 아니 변태기 그거 말고 이 원 이거 이해했냐고. 아, 저 씨. 자, 엑스 마이너스 삼의 제곱에 와이 마이너스 사의 제곱은 십육이죠. 이해하노? 이해하죠? 맞죠? 자, 그랬을 때 이 점에서의 접선, 이 점에서의 접선, 그 다음에 이 점에서의 접선이 이 점에서의 접선이 한 점에서 만난대요. 맞아, 안 맞아? 이해하노? 이 교점을 뭐라 그랬어? A, B라 그랬는데 뭘 구하래? A분의 B 구하래. 이해하노? 이 새끼의 교점을 A, B라 그랬는데 A분의 B. 이 A분의 B가 의미가 뭐야? 민서. 저 A분의 B 의미가 뭐야? 민서.
아니에요.
뭐?
기울기 아니에요.
맞아요. 오, 박수. 자, A분의 B는요 영, 영하고, 하, 민서 진짜 똑똑해요. 이 둘의 기울기죠, 기울기. 맞아? 어? 점점 다 똑똑해지고 있어요. 알겠죠? 기울기야. 그러니까 요 기울기죠, 요 기울기. 이해해? 근데 봐봐. 원 밖의 점에서 그은 접선, 접선. 이해돼, 안 돼? 그러면 요렇게 이으면 이 삼각형이 뭐가 된다고? 이게 합동되는 거죠. 이게 아니죠? 이게 합동되는 거죠. 이해 안 됨? 여기 수직되는 거고 여기 수... 아니 이렇게 그리면 이해될걸? 저 그림이 저렇게 돼 있으니까 안 보이죠? 여기서 그건 접선 아니야 결국? 여기가 피에이, B잖아. 맞아 안 맞아? 여기 중심 빵빵 있으면 이렇게 이렇게 이으면 이렇게 이으면 이거 합동 아니야 둘이? 이해해요 안 해요? 이해해요? 이해해 안 해? 이거 둘이 합동이지?
네.
맞아 안 맞아? 그러면 결국 이 선은 이 원에 뭘 지날 수밖에 없어? 중심을 지날 수밖에 없는 거죠.
네.
이해하노 안 하노? 이해하노? 잘 안 돼? 잘 안 돼? 그럼 이렇게 이어. 자, 저까지는 알겠지? 저 합동인 거? 저 둘이 합동이야. 이해하지? 이해하죠? 자, 그러면 다시 이 원을 쳐다봐. 무슨 원을 쳐다보라고? 이 원을 쳐다봐. 지금 이 원 입장에서 이 길이하고 이 길이 같은 거 맞아 안 맞아? 같은 거 맞지? 저걸 요렇게 이어버리면 지금 요각과 요각도 같은 거 아니야?
이해돼 안 돼? 그럼 이건 이등변 삼각형 아니야? 그럼 이렇게 내리면 이거 수직이 아니야? 그럼 중심 지나는 거 맞아 안 맞아? 이제 이원 입장에서. 이해하지? 그럼 이원의 중심이 얼마였지? 삼 콤마 사였지? 이해돼 안 돼? 그러니 이 기울기는 그냥 삼분의 사지. 이해하노 안 하노? 이해하노? 알겠죠? 자, 그 다음에 오십사 번. 몇 번? 오십사 번. x 더하기 일의 제곱에 y제곱은 일인데 x 더하기 삼분의 x 더하기 삼분의 y의 최대를 구하래. 뭘 구하라고? x 더하기 삼분의 y의 최대. 맞지? 네. x 더하기 삼분의 y의 최대. 야야야. 요 위의 점이 지금 x, y야. 알겠어? 근데 이거 최대 구하래. 이게 뭘 의미하지? 민서.
어,
어.
모르겠어요.
앙, 왜 이건 알면서 이건 몰라?
마이너스 삼,
그렇죠. 마이너스 삼 콤마 영하고 x, y의 기울기죠. 맞아 안 맞아? 그러면 그려보자. 자, 아씨, 그냥 해도 되는데 그지? 자, 이렇게 있죠. 여기가 마이너스 일이죠 지금. 이해돼요 안 돼요? 중심 반지름 일인 거니까 여기가 y축이네. 이해하죠? 그 다음에 x, y는 요 위에 있는 거 아니야? 맞지? 그럼 여기 잡아. 그냥 엑스와이라고 잡자고. 하나 잡아보자고. 그러면 여기 마이너스 일, 여기 마이너스 이, 여기 마이너스 삼, 여기죠. 마이너스 삼 콤마 영이. 이해돼 안 돼? 그러니 이 기울기를 의미하는 거죠. 이해? 그럼 저 기울기 최대일 땐 언제야? 이렇게 뭐 할 때? 접할 때지. 이해돼? 그러면 또 뭐 하면 돼? 이렇게 이어 일단. 그럼 너 얼마? 일이죠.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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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이야. 어우 thank you very 감사죠. 너 삼십 도 씨부레. 맞아 안 맞아? 그럼 최대 루트 삼분의 일이죠. 이해하노 안 하노? 알겠지? 저거 볼 줄 알아야 돼. 이번 주 토요일날 보충 오면 뭐 할 거냐면 너 그동안 했던 거 있지? 펼쳐놓고 점검할 거예요. 선생님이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이거 알아? 점검할 거예요. 알겠죠? 너도. 너는 근데 나한테 이 차 부등식 안 했잖아. 태혁이.
아, 맞아요.
오, 반원이죠. 맞아요? 반원이에요. 오! 잘 그렸어요. 그죠?
이런 씨. 아, 좋았어요. 잘 보정했어요. 그죠? 자, 이 새끼 반지름 얼마야? 사죠. 이해하노 안 하노? 이 제일 큰 거 반지름 팔이죠. 자, 원은요 두 개 이상 모이면 무조건 중심을 잇는 거예요. 뭐라고? 중심을 잇는 거예요. 그럼 여기 중심 있죠? 이 새끼 이어요 말아요? 당연히 이어야죠. 얘하고 얘는 이어져 있죠? 맞아 안 맞아? 얘도 이어야죠. 끝까지 있는 거예요. 내접하는 거죠. 알겠어? 그 내접하는 원은요 무조건 길이를 놓고 푸는 거예요. 알겠어? 내접하는 도형은 길이를 무조건 놓고 푸는 거예요. 알겠죠? 앞으로 고삼 때까지 써먹어요. 내접하는 도형은 길이를 무조건 놓고 푸는 거야. 알겠어? 모르겠어? 알겠지? 선생님이 다음 주에 안경 바꿔 쓰고 온다는 얘기 했어요? 했구나. 자, 여기가 R이에요. 그래서 이해해요? 그러면 여기는 뭐가 돼요? 사 더하기 R이죠. 맞아요? 여기는 뭐예요? 팔 빼기 R이죠. 이해돼? 그럼 이 삼각형에서 이제 저 R을 구하기 위한 식을 만들어주면 돼요. 너네들이 쓸 수 있는 삼각형은 무슨 삼각형? 직각삼각형밖에 사용을 못해요. 너네들은요. 맞아요? 그럼 이 삼각형을 직각삼각형으로 쪼개야죠. 어떻게 쪼개면 돼요? 이렇게 쪼개면 되네. 이해해요? 안 해요? 맞죠? 그러면 여기도 무조건 이어야죠. 접선이니까. 당연히 이어야죠. 이해하노 안 하노? 그럼 여기 R이네? 그럼 여기도 뭐예요? 여기? 여기도 R이죠? 여긴 뭐죠? 사 마이너스 R이네? 그러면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이죠. 이해돼 안 돼? 그러니까 원이 두 개가 있으면 중심과 중심을 무조건 이어요. 접선이죠? 무조건 이어야 돼요. 알겠어? 너네들이 쓸 수 있는 삼각형은 직각삼각형이기 때문에 무조건 직각을 만드는 거죠. 이해돼요 안 돼요? 알겠습니까? 그러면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은 이거 제곱 빼기 이거 제곱. 이해하지? 오케이. 끄세요. 우와, 원이.